대통령 때 우리 농민들 입장에서 우리 농민들의 편에 서서 정치를 그래도 가장 잘 펴준 대통령은 김대중 대통령입니다. 김대중 대통령 때 농산물의 물가가 가장 높았고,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고 제가 다니면서 우리 농민들이 제게 해준 얘기들입니다. 제가 들은 얘기들입니다. 실제로 통계도 그렇고, 그 당시에 김대중 대통령은 농가 부채 탕감을 약속을 하셨어요. 선거 공약으로. 그때 젊은 농민들이 빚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이엠에프로 나라가 거덜날 시점에 농민들도 부채 때문에 야밤에 도주하는 농민들이, 젊은 농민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때 대통령 공약으로 농가 부채를 탕감하겠다는 공약을 제시하셨어요. 그런데 실제 농가 부채를 탕감해 주진 않았습니다. 어떻게 했느냐? 농가 부채를 그 당시로는 굉장히 저리인 삼 퍼센트 이자로 돌려줬어요. 그리고 상환 기한을 파격적으로 늦춰줬습니다. 우리 경북분들이, 어르신들이 빨갱이 아니냐고 가장 걱정을 했던 김대중 대통령이, 김정, 김대중 후보가 정작 대통령이 되어가지고는 역대 어느 대통령보다도 우리 농민들 편에 서서 일을 해줬습니다. 서민과 약자를 위해서 일해준 그 대통령에게 끊임없이 빨갱이 아니냐고 모략을 했습니다. 저는 다시 기대를 합니다. 우리 문재인 후보가 지금 안보 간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아니냐, 김대중 대통령이 나오셨을 때 받았던 똑같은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문재인 대통령 후보도 대통령이 되면은 김대중 대통령 때처럼 서민과 약자들과 우리 농민들을 위해서 가장 열심히 일해줄 대통령이 될 것이라는 그런 징조가 아닌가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예.
제가 김대중 대통령 말씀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장에 아케이드 이 시설 아주 잘 되어 있지 않습니까? 전국 재래시장에 재래시장 활성화 사업을 대통령 공약으로 내세우고 그것을 시작한 분이 바로 김대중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을 해가지고 오 년 내에 전국 모든 재래시장에 이 시설을 다 하지는 못했습니다. 순서적으로 하니까. 그렇지만 이 재래시장 시설 정비 사업을 하고 그래도 재래시장이 활성화되어야 지방경제가 살아가지 않느냐라고 확고한 믿음과 철학을 가지고 대통령 공약에 그것을 제시했고 당선되자마자 오 년 동안 지속적으로 그 일을 추진했고 그것이 성과가 있고 반응이 좋아서 그 이후에 계속 사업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민주당 대통령이 나왔을 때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시 민주당 대통령을 만들어 보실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예! 저는 확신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아직 많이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지난 팔 년보다는 훨씬 더 서민들과 지방과 약자와 농민들을 위한 정책을 펴나갈 자신이 있습니다.